선택해야 돼요.
네.
네.
감사할 거냐, 불평할 거냐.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똑같은 상황에서 감사거리를 찾는 거.
안녕하십니까. 이태근TV의 이태근 목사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이진우 목사님 또 이응경 사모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날씨 굉장히 좋죠.
네,
네.
아, 요즘 그 가을을 보면은 굉장히 청명해가지고 아까운 거예요.
네네, 네,
어저께 제가 아파트 내 경내 산책을 했는데 그 단풍이 드는 데가 있어요.
네네, 네,
네.
그 단풍을 내가 떠나기 싫은 거예요. 자꾸 보고 또 보고.
네.
그래서 돌다가 아깝더라고요.
맞아요.
네,
근데 해가 들면은 단풍이 더 이뻐요, 아주.
네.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단풍 구경 많이 하셨어요?
네네.
예, 어디가 이뻤어요?
이제 뭐, 얼마 전에 이제 진해가 아니라 진주를 내려가면서, 아, 이거 도로도 이뻤지만 산을 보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진주? 네.
울긋불긋한 게 너무 막 이뻤고, 또 가서도 이뻤고요.
네. 네, 맞아요.
사모님은?
그 산과 요즘에 그 단풍 잎 색깔이 어찌나 이쁜지 정말 어떻게 물감으로도 표현할 수 없는 색깔이더라고요.
예.
붉은색, 오렌지색, 뭐 약간 와인 칼라, 밤색 섞여서 어우러진 그 칼라는 정말 또 그 석양과 어우러질 때는 정말 멈추고 싶을 정도로 그 사진으로 담죠.
아, 환상적이죠. 그래, 예, 그 사람들이 단풍을 좋아하는 이유를 알겠어요.
네네네.
왜냐하면 너무 그림이 좋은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뭘 감사했냐면은 헬렌 켈러가 이제 눈이 안 보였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나중에 그런 말했는데 내가 3일만 눈 뜨면은 뭘 보겠다.
네,
자기를 이제 키워주신 어머니 아버지, 그다음에 설립한 선생, 그다음에 또 이제 길가에 사람이 다니는 거 이런 거 보겠다고 쓴 책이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참 우리가 이렇게 눈을 뜨고 이 단풍을 보고 가을을 본다는 게 감사하지 않, 그죠? 이렇게 본다는 게 자체가.
그렇죠. 그렇죠.
예.
가을이 되고 이렇게 이 단풍을 보면서 아, 이제 추수의 때가 됐구나. 그리고 감사의 계절이 왔구나.
예.
봄에 파릇파릇 잎이 나고 새싹을 잎이 나고 이제 씨를 씻고 뭐 이러면서 여름을 거치고 그런 다음에 열매가 익어가는 가을이 와서 아, 이제 추수할 때가 됐구나.
네. 네.
이런 걸 느끼면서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 은혜 받고 과연 올 한 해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기쁨이 됐을까.
네.
그리고 우리 스스로 얼마나 많은 전도를 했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뭐 어떤 감사 어떤 거 생각, 감사, 추수감사를 하면 생각나는 거예요.
네, 뭐 정말 너무 뭐, 감사 너무 많죠. 너무 많은데 감사하지 못했던 거 하나님께 다시 한번 또 이제 기도드리고 또 회개하고 더 감사에 감사에 감사함으로 또 오늘 하루도 감사함으로 지내자라는 마음 생겨요.
예.
네네.
미국이 이제 11월 넷째 주에 감사절을 지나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감사절의 히스토리를 보면은 1620년에 이제 그 영국에서부터 메이플라워 타고 이제 102명이 왔는데 그 사실 신앙 때문에 온 거거든요.
네.
아니 여기는 뭐 미개척지기 때문에 와서 봐야 굉장히 힘들죠.
네.
그렇죠.
자기네 살던 집을 떠나서 국왕이 신앙에 대한 핍박을 하니까 우리가 어디 가든지 신앙생활 잘하는 데 가자 그래가지고 배를 타고 왔는데 와가지고 하여튼 55명인가 아니 47명인가 죽었어요.
네. 네.
네.
50명 남았는데 농사 지는 것도 모르고 그래서 인디안들이 와가지고 씨도 주고 옥수수 심는 거 다 가르쳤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래 얼마나 힘들어요. 또 그도 전염병도 있었대요.
네. 그렇죠.
그래서 집을 7채 지어가지고 이제 남은 사람들이 모여 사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옥수수하고 이렇게 곡물 좀 남은 거 가지고 이제 추수감사를 시작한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인디안도 초청해가지고 그때 이제 감사 내용이 살아남은 거 감사하고 음식 있는 거 감사하고 입을 옷 있는 거 감사하고 하나님 믿는 거 감사하고 사실 감사할 형편이 아니죠.
네.
예, 사람 많이 죽었고 반이나 죽었잖아요.
네.
그리고 집도 뭐 변변치 않고 입을 옷도 없고 먹을 것도 없는데 그래도 감사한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나중에 이제 미국 대통령들이 이제 감사절을 만들었는데 참 감사는 뭐가 풍성해서 한 것이 아니라 이 사람들이 하나님께 대해서 그렇게 살아 있는 것에 대해서 자기가 가진 것에 대해서 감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무슨 소원 성취가 됐다 뭐 해서 감사한 것보다는 지금 이제 살아있는 자체가 숨쉬고 볼 수 있고 냄새 맡고 걸어다니고 그 자체가 좀 감사한 것 같아요.
네.
예.
감사 거리를 찾으면은 너무 많은데 안 찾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똑같은 상황에서 감사거리를 찾는 거. 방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헬렌 켈러도 우리는 볼 수 있잖아요. 근데 헬렌 켈러는 못 보면서도 감사하면서 사는 그 삶을 살았고, 이 성경의 말씀을 보면 감사로 예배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가 나의 구원을 보이리라. 이 말씀도 또 생각나고, 또 오늘 이제 이 말씀 중에 시편 50편의 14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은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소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이 말씀도 또 생각이 나는 거예요.
감사절에 뭐 또 지금 늘 감사하는 것이 있으시죠, 사모님도. 늘 아주 늘 그렇게 생각하면 감사하다.
그렇죠. 그 감사하면 저는 또 떠오르는 찬양이 항상 있어요. 우리 뭐 날 구원해 주신 감사.
네. 나를 구원하신 거 아니야.
정말 너무나 많은 감사의 그 찬송이 있잖아요. 그 감사 찬송을 드릴 때 정말 가슴이 뭉클하고 그 하나하나가 얼마나 맞는 말씀이신지 다시 한번 떠오르면서 그 감사 찬양이 떠오릅니다, 목사님. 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추수감사절에 우리가 이제 강대상에 이제 과일 놓고 하면서 이제 농부에게 감사하고 또 열매 맺은 거 감사하고 모든 게 감사한데, 뭐 이번 코로나가 와가지고 사실 우리가 생각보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어렵잖아요.
네.
근데 어려워도 우리는 이제 감사할 수 있는 조건이 또 있을 것 같아요. 네.
코로나 안 걸린 거 감사죠. 정말 무엇보다도 지나가게 해주신 거.
그렇죠.
저는 뭐 아침에 일어나면 늘 감사 기도를 해요.
네네네.
예.
밤새 지켜주시고 <laughs> 이렇게 아침에 눈을 뜨게 해주셔서 감사. 왜냐하면 제가 이 뇌출혈을 한번 겪어왔기 때문에 언제 죽을지 모르거든요.
예, 그렇죠. <clears throat> 예.
근데 하루하루가 매 순간순간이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항상 하거든요. 그래서 늘 겸손하게 이렇게 낮은 자세로 이렇게 사는데 또 아침에 일어나면 하나님 오늘도 새 하루를 허락해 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이 기도부터 시작합니다.
아멘, 아멘.
사모님은 매일매일 감사하는 게 많으시죠.
그렇죠. 뭐 지나가면서 정말 보여지는 것마다 감사하고, 그리고 또 정말 촬영장에서 하나하나 너무 감사하고, 또 촬영이 있을 때나 없을 때나, 또 없을 때는 주실 걸 감사, 또 있을 때는 주셔서 감사. 뭐 많은 분들과 또 이렇게 연기하고 하나님 얘기 또 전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또 이렇게 또 목사님과 함께 이렇게 유튜브 촬영하는 것도 너무 오늘 더 감사가 되는 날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사실 뭐 그 하박국이 말한 것처럼 이 외양간에 소가 없고 열매가 맺지 않아도 우리가 이제 감사한다고 그러는데, 올해는 뭐 많은 사람들이 소득이 없고 그래도 우리가 이제 예수 믿는 거 생각하면 너무 감사하죠.
그렇죠.
예수 믿는 거 생각하면. 그리고 이제 병원에 이렇게 이제 심방단에 다녀보면 아픈 사람이 너무나 많잖아요. 그런 사람 보면은, 야, 내가 걸을 수 있고, 이렇게 숨 쉴 수 있고, 이렇게 아프지 않은 것을 감사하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밥을 먹을 때마다 너무 감사하죠. 이렇게 먹고 잠자고 살 수 있다는 게 감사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됐어요.
어, 또 성경 말씀이 생각나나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양하게 하기, 찬송받기 위해서 지으셨다는 거죠.
예.
그러면 감사하는 것도 하나님께 찬송하는 거고 찬양 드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너를 낮추고 내가 너를 낮추고 먼저 하셨다는 그 말씀이 우리가 감사할 줄 모르니까 낮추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낮추셨다가 이제는 결국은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이니까 이제 이렇게 세우시잖아요. 세우실 때 감사, 감사, 감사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어떤 때로는 고난도 고통도 이렇게 허락하시는 거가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보고요.
근데 뭐 우리가 살다 보면 어려운 일도 만나잖아요.
네, 당연하죠.
<clears throat> 또 사고도 나고 병도 걸리고 그럴 때 이제 많은 사람들이 감사를 안 해요.
네. 네네. 안 하죠.
그런데 이제 그럴 때 이제 감사하는 거죠. 제가 86년도인가 미국에서 목회할 때 미국 교회를 빌려가지고 부흥회를 했어요.
그렇죠.
부흥회에서 강사를 호텔에 모셔드리고 제가 집으로 오는데 left turn을 해야 돼요. 우리 집은 아파트로.
네.
그래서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차도 많이 다니는 데가 아닌데 <clears throat> 뒤에서 캐딜락이 확 달려오는 거예요. 내가 서 있으니까 자기가 피해가든지 이제 그래야 되는데 이 친구가 그냥 받아버리는 거야. 나 서 있는데. <clears throat> 그래 뭐 이게 목이 이렇게 뒤 확 젖히고 뒤에 차 범퍼하고 트렁크가 왕창 나가고 뭐 아니 서 있는 걸 받았으니까 쓰지도 않고 그냥. 근데 아마 이 사람이 <clears throat> 이게 뭐 전화하다 그런 것 같아. 뭐 그 당시 이제 핸드폰이 막 나올 때 이제 뭐 그런지 왜 그런지 모르는데 그런데 대학교 교수인데 자기 공항에 사람을 픽업 가야 되는 유명한 중요한 사람을 나보고 명함을 주면서 자기가 100% 잘못했으니까 자기 lawyer한테 변호사한테 얘기하라고.
음,
예? 그런데 갑자기 부흥회 하고 왔잖아요.
네.
그 하나님 부흥회 끝나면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축복을 해주셔야지. 이게 뭐야, 이게 지금 고장 나가지고 차는 다 망가지고 나는 목이 뒤로 나갔다 빠지고, 어?
네,
그때 목사님 같으면 어떡하겠어요?
아, 먼저 놀랬겠죠. <laughs> 놀래고,
어?
뭔가 이유가 있겠지라고 저 같으면 아마 생각을 했을 거예요.
예. <clears throat> 나 두 가지 이제
예, 예,
네,
불평하는 거 하나하고 두
예, 예, 예.
네,
번째는 그리할지라도 이게 무슨 섭리 감사하는 건데
네, 네, 네.
네,
두 가지 중에 하나 내가 선택해야 돼.
네.
네,
감사할 거냐 불평할 거냐. 내가 이제 감사를 선택했어요.
아,
음,
하나님, 난 원인은 모르겠습니다.
네,
그러나 이것도 다 하나님 섭리가 있는 줄 내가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감사를 했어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병원도 다니고 또 우리 <clears throat> 변호사가 수속을 다 해줬어요.
음, 음,
근데 그때 내가 그 교회 개척교회인데 건축헌금을 5,000불 작정을 했어요. 근데 5,000불 어디서 있는지 몰라 난.
음,
다 이렇게 병원비 내고 뭐 자동차 고치고 그 사람이 나에 대한 그 내가 심리적 심적으로 피해 입고 그랬으니까 <clears throat> 변호사가 그것까지 신청해서 딱 5,000불 주더라고.
아,
그래 내가 딱 이거 보고 이거는 내 돈이 아니구나.
음,
난 참, 나 후겠지만은 그렇게 내가 감상금 5,000불 낸 적이 있어.
아, 할렐루야.
예. 근데 그래서 내가 어쨌든 간에 우리도 안 믿는 사람이나 믿는 사람 똑같이 사고 나고 똑같이 병 걸리고 똑같이 어렵지만은 우리는 <clears throat> 감사하는 쪽을 선택해야 되겠구나. 그런 걸 느꼈습니다. 예.
아멘.
우리가 이제 그렇게 살아가지고 있어요.
아, 네네.
예.
쉽지 않은데 그래도 목사님은 그렇게 하셨네요. 그러니까 그게 축복의 길인 거를 또 다시 한번 주시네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것도 똑같이 우리도 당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똑같이 믿는 사람도 병나고 사고나고 실패하기도 하고 똑같이 하죠. 그러나 이제 어떻게 선택할 거냐. 그거는 우리에게 달렸는데 우리는 감사하는 쪽을 선택하자.
아멘.
아멘.
잘 된 것만 감사하지 말고 때로는 여러분이 어려운 일 만날 때도 이유는 모르지만은 원인은 모르지만은 감사하는 쪽으로 선택하시면 하나님이 협력하여 선을 이룰 줄로 믿습니다.
감사.
아멘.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